자, 기아의 유격수는 아시아 쿼터. 예, 오프닝 때 살짝 말씀을 드렸는데 갑자기 유도영에서 기아가 아시아 쿼터에 투수가 아닌 유격수 선수를 지금 테스트를 보고 있다고요?
네.
네. 호주 출신이고 그리고 일본 프로야구 오릭스 2군에서 뛰었던 제러드데일.
제러드데일.
네, 요 선수가 일단 같이 훈련을 한 거죠.
네.
네.
네, 마무리 캠프에서 같이 훈련을 했고요. 이거는 일단 기아의 계획대로 이렇게 움직이는 게 맞다라고 봅니다. 왜냐면은 이전에는 또 이마무라 노부타카?
네, 맞아요. 일본 투수.
예, 이 선수가 또 같이 훈련을
맞죠, 맞죠.
네.
했었어요. 그래서 기아는 요 두 선수, 이마무라 노부타카와 제러드 데일을 아시아 쿼터 후보군에 놓고 그냥 그래도 이왕이면은 불러서 한번 또
네.
테스트.
테스트하는 게 좋잖아요.
네.
그래서 테스트는 끝났고 이제 둘 중에 한 명을 선택하는 게 아닐까.
어허.
음.
예.
근데
저는 예. 근데 사실 이 유격수 외국인이 성공률이 좀 낮아요.
네. 저는 부정적이에요.
예.
예.
예. 그래서 기아가 진짜 유격수가 없다라고 판단한다면은 이 선수를 대안으로 삼겠지만 확률적으로 어떻게 봐야 될지는 모르겠어요.
네. 그
예.
네.
기존에 저희가 아시아 쿼터가 아닌 그냥 일반적 외국인 선수를 영입한 유격수도 그렇게 성공 사례가 없었는데 아시아 쿼터는 아무래도 더 제한적인 자원
네.
그렇죠.
안에서 금액 안에서 뽑아오는 유격수인데 이게 약간 주전으로 생각하고 데리고 오기에는 저는 조금 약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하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유격수를 하면은 타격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조금 아쉬움이 따라오거든요. 예전에 뭐 롯데가 했던 딕슨 마차도
그렇죠.
네.
마차도.
수비는 정말 좋았지만 결국 이 선수도 계속 가지 못했던 게 타격 때문에 그랬던 건데 뭐 이범호 감독이 이제 기사에서 나온 거 보니까 수비력은 KBO 리그 최정상급에서 조금 바로 아래 티어?
맞아요.
예, 뭐 오지환, 박찬호가 최정상급이면은 그 아래 수준 정도는 된다.
네.
물론 그러니까 그 말은 즉 KBO 유격수를 충분히 할 수 있는 수비는 된다 였습니다만 타격이 과연
음.
네.
어떨지 타선에 얼마나 힘을 또 보태줄지 이거는 또 물음표가 될 것 같고 무엇보다 지금 타 팀의 아시아 쿼터 투수들의 그 경쟁력이 물론 아직 열어보진 않았지만 굉장히 지금 좀 쟁쟁해 보여요.
음.
그렇죠.
예, 굵직한 선수들을 아시아 쿼터로 데려오고 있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과연 기아가 이렇게 유격수 선택을 할 수 있을지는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이 데일이라고 하는 선수, 제러드 데일이라고 하는 선수는 지난 2023년 WBC의 호주 국가대표로 나온 적이 있죠.
네, 호주 국가대표에서도 근데 그때도 타격 능력보다는 약간 수비형 유격수 이런 식으로 많이 출장을 했죠.
네. 아하.
네.
올해도 보니까 이제 일본 오릭스 버팔로스 2군에서 뛰었네요.
네.
웨스턴 리그에서 41게임 2할 9푼 1리 2개 홈런 16타점이면 기록이 매우 좋다라고 말씀드리긴 좀
음.
네.
어렵고, 이번 또 저 울산 폴리그도 왔었군요. 멜버른 에이시스 소속으로.
네.
네, 이 선수가 폴리그에서도 와서도 실책은 없어, 실책은 하나인가밖에 없고 잘하는데 보면은 멜버른이 울산 폴리그에서 거의 다 타격으로 거의 부셔놓을 정도로 잘했잖아요.
네.
예, 예.
근데 거기서 갓 3할 언저리를 쳤단 말이죠. 다른 선수들 막 4할 가까이 올라가 있는데, 예, 그런 거 보면 타격 능력은 그렇게 좀 현재로서는 좋아 보이지 않는데 딱 수비 하나만 보고 조금 영입을 한 게 아닌가라는
맞아요. 네.
예.
좀 생각이 좀 들어요.
기아 입장에서는 이 선수가 타격 퍼포먼스가 박찬호 선수만큼 한다면은
그렇죠.
음,
완벽한 대안이 될 수 있는 거죠. 근데 과연 그게 가능할지는 좀 어려워 보입니다.
음,
예.
일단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상대, 그러니까 나머지 대개 8개, 9개 팀은 지금 투수들을 고르고 있는 상황이라 야수로 고르는 건 이제 현실적으로
네.
음.
쉽진 않은 것 같고, 일단은 한번 테스트를 본 것 같아요.
네.
5일 정도 지금 테스트를 봤다고는 하는데, 글쎄요. 근데 대안이 없으면 대안이 근데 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예,
진짜 대안이 없을까요?
저희가 뭐, 예, 예.
예, 대안이 좀 나와 <laughs> 있는데,
네.
네.
예, 이 선수를 쓰는 건 저는 좀 약간 부정적인 입장이긴 합니다. 제가 이 선수 되게 오래 봤거든요. 제가
네.
네.
호주에서도 봤어요. 이 선수 거의 16살 때인가부터 프로리그 뛴 선수예요.
그러니까.
예.
그래서 아까 어지명 팀장이 멜버른 고인물이라고 하지만 나이가 얼마 안 돼요. 어릴 때부터 호주 리그를
아.
2000년생이에요, 2000년생.
뛰어서, 예, 호주 리그를 어릴 때부터 뛰었어요. 16인가 17부터 뛰었기 때문에 나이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네.
근데 그때도 수비는 괜찮아요. 근데 중요한 건 타격이죠.
아하.
예, 저는 이게 여기에 오릭스에서 수비는 좀 더해졌는데 타격이 성장했다고 보진 않거든요.
그렇죠.
네.
예, 그리고 이럴 거면 저는 약간 뭐라 그래야 될까? 지금 있는 국내 자원 선수들이랑 크게 차이가 날까라는 좀 약간 의심이 좀 들어요.
그렇죠.
예.
저도 뭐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된 거 터지면은 진짜 MVP로 터지는, 예,
아, 그렇죠. 예.
긁어보고 유도영을.
유도영을 한번 약간 지금 긁어볼 타이밍이 아닌가.
예.
물론 뭐 부상에 대한 우려도 있고 하지만요. 어쨌든 김도영 선수가 유격수로서
네.
그렇죠.
작년 같은 모습을 보여준다면은 그보다 더 이득은, 그보다 더 뛰어난 유격수는 없습니다.
그럼요.
KBO 리그에 현재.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옵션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지금 이제 기아가 고민을 하겠죠. 예, 이전에 또 한번 불렀던, 예, 이마무라 선수도 그렇고 이 제러드데일 선수도 그렇고 둘을 다 옵션으로 두고 고민할 것 같고, 이제 기아는 두산으로부터 20인 보호명단 받았습니다.
그렇죠.
네.
곧 지명해야죠.
예, 예, 이제 21번째 선수 기아가 이제 어떤 선택을 할지 봐야겠지만 두산이 괜찮아요.
예.
어.
예, depth가 괜찮은 유망주도 좋은 팀이고 21번째 선수는 꽤 좋을 확률이 높은 팀이에요.
많이 좋더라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가 맞물려서 이 아시아 쿼터도 결정을 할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이제 그동안 이범호 감독이 이야기했던 건 우리 화가 많은 최 부장님 말씀 맞다나, 김동의 공격을 더 살리기 위해선 3루로 둬야 된다는 건데, 그건 뭐 박찬호가 있을 때 일종의 립서비스 같은 거고,
음.
네.
박찬호가 없을 때라면 원래 이제 포지션 유격수고 하니까 충분히 해볼 만한 카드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고, 나머지 선수들 중에 박찬호급으로 활약할 선수가 있다면 고민을 해봐야 되겠죠.
음. 아.
근데 그렇지 않다면 유도영 한번 해볼 만한
네.
음.
카드가 아닐까 싶긴 해요.
그러니까 지금 안 해보면 또 언제 할 수 있을까 싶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거죠.
그렇죠.
예. 그래도 좀 아직 젊을 때.
네.
네.
예. 그러니까 제가 작년에 <laughs> 그 서울 시리즈 때 그때 무키 베츠 선수가 30대인데도 불구하고 유격수로 포지션 전환을 합니다.
아, 포지션. 네.
그리고 이 선수가 어떻게든 이걸 성공하기 위해서 캠프 기간 중에 이 결정이 떨어져서 심지어 캠프도 막바지에 이제 곧 서울 간다, 한국 간다 할 때 갑자기 느닷없이 무키 베츠를 유격수로 쓴다라고 해가지고 그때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게 고척돔 그 문 닫는 시간까지, 그러니까 뭐냐, 그라운드 이제 정비하시는 분들이
맞아요. 네.
맞아.
나와가지고 그라운드 정비하는 시간까지도 끝까지 남아서 무키 베츠가 유격수 훈련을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예, 결과적으로 작년에 유격수로서 그렇게 좋은 모습 못 보여줬지만 올해 또 이제 약간 송구하는 스타일을 바꾸면서 또 유격수로 안착을 했는데, 그러니까 이런 얘기, 왜 이 얘기를 말씀드리는 거냐면은 조금이라도 어릴 때,
음.
네.
음.
그렇죠.
젊을 때 하는 게 맞습니다.
네.
예, 나중에 어쨌든 고교 시절 유격수였던 선수잖아요, 김도영 선수는.
그럼요.
그런데 나중에 막 30대 돼가지고 아 그때 유격수 해볼 걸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지금 한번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어요.
그렇죠. 저는 또 김도영 선수 개인에게도 이번에 사실은 3루보다는 유격수를 해놓으면 또 자리를 잡으면 앞으로 본인 커리어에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
음.
예.
네.
사실 상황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잖아요.
네.
그래서 혹시라도 국제대회, 사실 또 저 유지영 감독이 몇 번 김도영 선수 유격수로 써보고 싶다는 이야기를 알게 모르게 밝혔었는데, 사실 팀 내에서 3루 쓰고 있는 선수를 유격수로 쓰기가 쉽진
네. 맞아요.
음.
않거든요. 그 전에 류중일 감독도 그 고민했었는데, 그렇다면 한 번쯤 고민을 해보고 본인에게도 도움될 수 있는 길이라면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네. 맞아요.
음.
같습니다.
네.
그러면 3루 누가 보냐고요?
<laughs>
3루를 찾아야죠.
네. 3루를 찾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
<laughs>
네.
유격수보다.
3루는 그래도 선택지가 좀 많아지고 뭐 외국인 선수 수혈도 가능하고
네.
그렇죠.
위즈덤도 3루를 했고, 예, 뭐 위즈덤이랑 같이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예, 그래도 유격수로서 강한 타격을 갖고 있는
맞아요. 예.
음.
선수는 정말 찾기 힘들잖아요.
그럼요.
그나마 3루는 유격수보다 훨씬 수월하니까, 예, 팀을 이렇게 빌딩하는 데 있어서 센터라인 강타자는 가치가 매우 매우 높습니다.
그쵸. 음.
그리고 장기적으로 보면 사실은 센터라인이라고 말씀하셨으니까 중견수, 유격수, 이루수, 포수잖아요.
네.
저는 기아가 꾸준한 성적을 내려면 사실은 김도영이 유격수 자리를 맡아주는 게 장기적으로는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예, 그러면 이제 다른 조각을 맞추기도 훨씬 수월해질 수 있습니다.
음.
맞아요.
예.
네.
근데 유격수를 찾았다는 게 좀 신기하긴 해요, 저는.
그러니까 저는 대비하는 측면 그리고 또 하나의 옵션, 그래서 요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
물론 이 선수 선택할 수도 있겠지만,
네, 맞아요. 아직 뭐 확정은 아니니까.
아시아 쿼터 마감일이 있는 건 아니에요.
네.
언제까지
맞아요.
네.
계약을 확정해야 된다 이런 건 아니니까요.
그래도 제가 본 호주 야구에서 베스트 원 유격수를 찾으라고 하면 이 선수는 맞는 것 같긴 해요.
아,
아, 그래요?
네.
그래요.
네.
가장 수비 안정적이고 이런.
네, 호주 국적의 베스트 유격수를 찾으면 이 선수는 맞아요.
그렇다면 다른 팀이 이 선수를 데려갈 수도 있.
근데 이 선수가 과연 KBO 레벨에서는 괜찮을까라는 고민을 하면 그거는 조금 그쵸.
그러니까 이제 수비만 필요한 팀도 있거든요.
네.
네.
그러면 괜찮다고 봐요. 수비만 쓸 거면. 네.
아시아 쿼터로.
네.
예.
네.
저는 있다고 봅니다. 예.
네.
유격수가 좀 약한 팀들은.
네.
예. 팀 내에서도 있으면 좋지만 그렇지 않다면 좋은 그 옵션이 될 수
음.
네.
있으니까요.
아까 말씀하셨는데 이번에 멜버른이
예.
네.
진짜 대놓고 쇼케이스하는 느낌으로 가을 리그를 치렀다고
음. 맞아요.
저 있어요 이러고 딱 보여줘.
하더라고요. 네.
그거를 노리고 다 왔대요.
<laughs> 아,
네.
선수들이 다
그래요?
진짜, 예.
여기서 죽기 살기로 해서 내가 KBO에 뭔가 보여줘야 된다.
예.
아, KBO가 아시아 쿼터를 시작했다라는 걸 알고
예.
그렇지, 그렇지.
있기 때문에 멜버른 선수들이 전부 다 막 그 경기 때마다 스카우터가 왔는지를 체크하고
예. 예. 예.
아하.
오늘 그 스카우터 왔을 때 잘하면 뭐 야, 너 오늘 잘했어. 약간 이런 얘기들을 하고 그랬다고 그러더라고요.
약간 취업 시장 같은 느낌이 강하게
네, 맞아요. 네.
그럼요.
네.
들었고 그래서 그런지 다득점 경기가 멜버른이 엄청 많았어요.
일종의 트라이아웃인 거죠.
그쵸.
예.
네.
네.
예. 그래서 참 KBO 오고 싶어하는 외국인들 참 많구나.
그렇죠.
음.
예.
아마 알게 모르게 이제 뭐 대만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본하고 좀 비교가 많이 될 거예요.
네.
그러면서 물론 이제 아시아 쿼터 선수들에 대한 어떤 처우나 이런 건 명확히 결정이 난 것 같지는 연봉 말고는. 근데 아마 이런 입소문들이 나면 그러니까요.
비슷하게 하지 않을까요? 예, 저는 차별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예.
그냥 기존 외국인 선수들 해준 만큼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이게 또 차별하면 또 좀 이상해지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기존 외국인 3명은 요런 집에서 잘 수 있게 하고 아시아 쿼터는
아, 아, 약간 빈정 상하는데 그거?
이군 숙소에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약간 빈정 상하는데 그거?
<laughs> 이군 숙소에서 출퇴근 뭐 이러면.
<laughs>
그렇게 하지는 않을 거예요,
예.
네.
구단들이. 예, 그렇게 똑같은 숙소에서 어쨌든 아시아 쿼터도 1군 자원을 지금 데리고
그럼요. 그렇죠.
네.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같은 대우를 해줄 거예요. 그러면 정말 좋죠.
그럼요.
예, 예.
그러면 아마 저는 아시아 쿼터 특히 호주 선수들의 입소문이 퍼지면 아마 KBO 되게 선호할 것 같습니다. 예.
네.
왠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예. 아, 이게 과연 또 기아가 어떤 선택을 할지. 예. 선택지는 여러 개가 있는데 과연 그런 <laughs> 아시아 쿼 선수 원룸
네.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않을 것
숙소요? 예, 그렇게까지는 안 가겠죠.
네.
같습니다. 예.
여러 이제 옵션 중에 하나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네, 이게 애초에 계획돼 있는 이런 또 그 초청 테스트였고. 예.
그렇죠.
하여튼 각 팀들이 지금 이제 계약을 한 선수는 LG 웰스 그리고 한화 왕옌청,
네. 하나의 예.
왕옌청, SSG
SSG,
네.
그리고 다케다 쇼타 선수랑 그리고 KT, 네, 스기모토 선수, 네,
KT, KT까지 했죠. 스기모토.
네.
이렇게 4명
네 명의 아시아
4명.
다 투수.
쿼터는 네, 투수로 확정이 됐습니다.
네.
아, 그러고 보니까 삼성이 진짜 조용하네.
네.
삼성이 좀 걸렸나 봐요.
삼성이 조용해요.
네.
그 최종 확정까지 작년 최원태 선수도
예.
맞아요.
누가 봐도 삼성이다. 삼성 외에는 이렇게 진지하게 협상을 한 팀이 없다. 뭐 확실하게 오퍼를 주고받은 팀도 삼성뿐이다라고 했는데 마지막에 이 사인에서 그 기념사진 촬영할 때까지 꽤 시간이 오래 걸렸던 기억이 나요.
예. 맞아요.
예.
그때 되게 아닌가 막 이런
어.
네.
저희들끼리도 그런 이야기 했는데 삼성 롯데 너무 조용하다고.
네.
롯데는 <laughs>
또 일단 FA 시장에서는
약간 조용한 느낌이 다르죠?
예, 거기는 좀 조용한, 예, 그럴 수밖에
네, 삼성이랑 롯데는 조용한 느낌이 다르죠?
삼성 약간 잠룡의 느낌이 나는
없고,
네.
거고 롯데는 그냥 철수의 느낌이 나는 거죠.
예, 철수의 느낌이고, 예.
예.
그리고 뭐 NC도 뭐 그렇게 크게 이렇게 적극적이진 않고, 예.
예, NC도 뭐 예, 외부 영입은 일단 없다고 했으니까 최원준 선수 두고만 이제 결정을 하면 되고.
예. 아, 의외로 삼성이 조용하네. 예. 아시아 쿼터에도 발표할 만한데, 예, 삼성은 뭐 일단은 예, 뉴스가 없습니다. 뉴스가.
네.
방출자 뉴스만 한번 나왔죠, 주말에.
아, 방출자
네.
네, 어제 이제 예.
한번. 예, 뭐 방출자야 뭐 어느 팀이나 나는 거니까.
네.
예.
근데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늘부터 시상식 시즌이에요.
맞아요.
예, 그래서 트레이드 예, 충분히 또 이제 나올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하여튼 계속해서 관심 갖고 또 지켜보시면 또 대형 뉴스가 나올 수 있지. 아, 그렇죠. 예. 삼성은 또 코치진, 예, 조금 이제 변화를 좀 주고 있죠.
음.
예.
네.
그것도 사실 이제 팀 분위기나 이런 것들 보면 뭐 감독은 일단 유임이 됐으니까, 예, 어떤 구단의 방향을 체크해 볼 수
네.
맞아요.
있는 좋은 그 지표이기도 하죠.
네, 사실 네.
주말 사이에 또 이제 이진영 코치가 오피셜이 났잖아요. 네,
네.
두산으로.
두산으로 오피셜이
예.
네.
났으니까 좀 고민될 겁니다, 여기도.
아직 타격 코치가 없는 건가요, 그러면?
일단은 뭐 박한이 타격 코치가 있긴 한데 정식으로 아직 뭐 메인 타격 코치를 발표하진 않았거든요, 아직.
그러네.
네.
네.
어우. <laughs> 소문 올려주셨어.
네.
예.
네.
그럴 수도 있고요.
네.
하여튼 코칭 스태프의 변화, 또 이제 선수들의 이동 이런 것들이 아주 즐비한 오프 시즌입니다.